전화는 남자잖아.
와.
뭐 공주마마 이런 걸로 해야지.
주인님, 저는 전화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주인님.
그
저는 계속 주인님이라 했습니다, 주인님.
마마! 공주마마!
<laughs>
저 새끼는 말이 없었다는 것은 오디오가 비었다는 말이 옵니다, 전하.
주인님, 저 새끼 진짜 말이 너무 바뀝니다. 주인님, 저런
감사합니다.
죽여야 합니다.
간식배 같은 새끼.
이사장 망구님 왔어요.
저런 가심을 죽여야 합니다.
전생에 저 새끼는 간신이었습니다. 이완용 같은 놈입니다. 저런 놈은 이완용입니다, 주인님.
그럼 그럼 그럼.
어, 너무 빨리 내립니다. 얘들, 얘들 캐시템 샀나?
야,
너무 빠릅니다, 얘네들.
어허, 노예들이 너무 느려.
주인님 옵니다, 옵니다. 주인님 옵니다.
그려 그려
뒤에 옵니다, 주인님.
오케이,
제가 잡겠습니다,
그려 그려 그려.
뒤에도 옵니다.
주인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주인님.
후유리님 왔소용
우리가
이 앞에, 제
왔소용.
한 공장에, 한 공장에 같이 내려야 됩니다.
앞에, 바로 앞에. 주인님, 바로 앞에.
오케이.
빨리 빨리 잡아. 처리해. 가자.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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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한놈 기절했습니다, 주인님.
잘해 잘해 잘해.
한놈 컷.
와, 와.
한 마리 더 컷했습니다, 주인님.
역시 잘해 잘해.
주인님, 거기 배를.
아니, 그 총, 총알 좀 그, 총알.
안 가져갔어, 안 가져갔어. 아, 여기 먹어라, 먹어라. 총알 여기 삼십 개. 야, 야,
주인님, 주인님, 한 마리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 여기.
더 컷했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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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디오 안 비면, 오디오 안
주인님, 제가, 주인님, 제가 뒤에
누나 일 등이라
비면서,
따라갑니다, 주인님.
하셨네요.
잠시 들어봐. 오디오 안 비면서 탑쓰리 가면
빠바바바.
예, 예, 예.
주인 이백 개, 노예들 백 개씩 또 추가라고.
네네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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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주인님, 오디오 안 밉니다, 주인님. 오디오, 뭐, 오디오 그러지 마십시오, 주인님.
내가, 내가 평소에 듣는 말이 좀 닥치세요, 아가리입니다.
적 쳐야 됩니다, 적 쳐야 됩니다.
제가 오디오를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주인님, 저, 주인님, 저런 오디오를 못
아하.
바로 접니다.
보겠습니다, 주인님. 아, 족같아가지고 못하겠습니다, 주인님.
바로 접니다.
아, 진짜.
탑쓰리 가야 돼, 탑쓰리.
바로 제가 그
어, 저기.
<laughs> 탑쓰리 가야 돼, 탑쓰리.
컨테이너 있습니다, 주인님. 컨테이너, 컨테이너, 컨테이너.
그래, 그래.
오케이.
그래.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너, 너희들이
오케이.
확인, 확인.
잡아, 너희들이.
저,
예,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망구성님이랑 같이 돌겠습니다.
주인님.
망구성, 망구성님, 제가 몸빵 갑니다, 망구성님.
나 여기서 치,
가, 가, 가. 그렇지, 좋다.
망구성님. 제 몸빵, 망구성님.
여기서 사이드 치겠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사이드 치고 있겠습니다.
어디 빠졌습니다.
어디 갔냐, 이 새끼.
빠졌네.
빠졌습니다, 빠졌습니다, 망구성님.
구라핑이네.
오디오 삼 초 비면 그 사람은 탈락이래.
창고 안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안 보입니다.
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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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고.
내가 오디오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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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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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고.
<laughs>
아! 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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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구형님, 망구형님 왜 빨리, 망구
주인님, 그래도 게임은 좀 해야 되지 않습니까, 주인님?
여기!
앞에, 앞에, 망구형님, 왼쪽, 왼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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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는 내가 잡았습니다.
아, 나이스!
내가
먼저, 먼저!
어, 저 피 없습니다.
잡았습니다.
저, 주인님, 주인님, 감사합니다.
내가 내가 우리 형 살리겠습니다.
주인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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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우리 형 내가
좋았다.
와.
살립니다.
아, 저 새끼 너무 시끄러워, 주인님.
우리 형은 내가 살립니다.
아, 씨발! 오디오를 안 미게 하라고 그랬지. 누가 저렇게 시끄럽게 하십니까, 주인님?
오디오 오디오를 비워서는 아니 되옵니다.
와.
아, 미친 새끼, 저.
오디오를 지키셔야 합니다.
아, 조용히 어서 이거.
전하.
오디오는 제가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인님 못 봐주겠습니다. 저 새끼, 아,
아, 주인님, 주인님.
구상, 구상 들고, 구상
그냥
오디오는 제가 지킵니다.
들고.
주인님, 저 포기하겠습니다.
헬파티, 헬파티, 헬파티.
어, 저 새끼 백 개 주십시오, 주인님.
아니야, 전원 준다고, 전원, 전원 준다고, 전원.
<laughs>
아,
어, 어,
전원입니다.
저도.
어, 어.
아, 전원이요? 알겠습니다, 주인님.
가족을,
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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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족을 위해서 일하고 있습니다.
한 명만 주는 게.
가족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형제를 포기하고 있습니다.
아, 주인님, 저 새끼 너무 시끄럽습니다. 저 새끼 진짜.
전하.
주인님, 그거 어떻습니까?
어!
저 새끼 아가리 봉하는데 백 개 쏘는 거 어떻습니까, 주인님?
주인님, 주인님, 갑자기 전화를 갖다.
아가리 봉해가지고 아예 목소리가 안 들리게.
무슨 말씀이옵니까?
그것도 괜찮지 않습니까? 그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주인님. 저 새끼 아가리 봉해가지고 아예 목소리 못 듣게.
제가 여러분들을 지켜드렸습니다.
주인님,
아니,
무슨
제발, 제발,
아니, 주인이 피가
말씀하시는 겁니까?
주인님.
없는데, 노예들이 자꾸 피가 차고 있어. 주인이 피가 없는데, 어?
주인님, 뭐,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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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오세요.
주인님.
여기 오세요.
피치할 게 없습니다, 주인님.
어.
여기 오세요. 여기 오세요.
오탄이 없다, 오탄이.
어.
도트도 없고.
오탄 찾으러 갑니다, 주인님.
주인님, 여기 있습니다. 오탄 삼십 개, 주인님.
오케이, 오케이.
알아주십시오. 삼십 개입니다, 주인님.
그래, 그래.
주인님, 저 아무것도 가지.
여기, 여기, 여기,
망구,
삼십 개입니다, 주인님.
여기, 여기 홀로,
기억할게.
예.
어, 이사장.
홀로그램, 여기, 여기 홀로그램이 옵니다.
오케이, 이사. 오케이. 드링크, 드링, 드링크 갔어.
홀로그램이 옵니다. 드링크도 여기 싸웁니다. 똥구멍에 준비해 싸웁니다.
주인님, 앞길을 닦아놓겠습니다. 주인님, 앞길 닦아놓겠습니다. 얼른
제가 다
주인님 가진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따라오십시오, 주인님.
챙겨드렸습니다.
주인님.
주인님, 저 미친 새끼를 좀 아가리 좀, 아, 저 씨발 새끼, 저 새끼, 저, 저 새끼 아가리 좀
주인님이 먹고 사는 거는
주인님.
어떻게 좀 봉해, 좀!
사풀이 전혀 안 들립니다.
제가 드렸습니다. 주인님이 지금 피 닦고 사는 것도 제가 다 드렸사옵니다. 전하.
아, 주인님, 저 새끼 때문에 죽었어!
아! 아!
저 씨발 새끼!
이 층에 있사옵니다. 이 층에, 이 층에 있사옵니다.
망구! 망구성님! 망구성님!
이 층에, 이 층에 개피입니다.
망구성님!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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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폭 누가 깠어? 폭! 폭!
아!
폭!
아이고, 기분 좋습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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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기분 너무 좋습니다. 살아있습니다. 기분이 너무 기모치하옵니다.
아, 주인님, 저 새끼, 저 새끼 마이크
전하.
주인님! 주인님!
꺼도 됩니까, 주인님? 아예 안 들리게, 주인님.
주인님! 주인님!
너무 행복하옵니다.
주인님! 주인님!
주인님, 저 새끼 마이크 끄겠습니다. 아예 안 들리게, 주인님, 죄송합니다.
전하. 전하, 너무 행복하옵니다.
저 새끼 마이크 껐습니다, 주인님.
전하.
그래, 그래.
아우, 이제 좀, 아우, 아우, 이제 좀, 아우, 이제 좀 할만할 것 같습니다, 주인님.
너무 행복하옵니다.
아, 주인님, 좋습니다.
어디 어떻게 끄고 그러는 거는 가족애가 없사옵니다.
아, 마이크 안 들리니까 살만하네요, 주인님.
가족애가 없사옵니다. 저
주인님,
야, 씨,
새끼
그래, 그래.
제가
막,
사람 새끼 아닙니다.
잡았사옵니다. 주인님 오시는 길 제가 닦았, 제가
그래, 그래.
주인님,
닦았습니다.
막내야, 너도 꺼버려라, 막내야, 너도 꺼버려라.
주인님에게, 주인님에게
아,
아, 아,
선택받은 보이스가 좋습니다.
아유, 귀가연 청정지역이네.
주인님, 제가
아,
아, 아.
지켜드리옵니다.
둘째, 둘째 성님 진짜 아무것도 안 들립니다.
전하.
진짜 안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피가 없어.
너무.
오케이,
피가
알겠습니다.
좋다. 저 새끼, 저 새끼, 아이, 마이크 꺼서 얼마나 좋습니까?
없어. 피가 없어. 주인, 주인이 피가
알겠습니다.
주인님,
없어. 어,
알겠습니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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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주인님도 저, 저 둘째 피 꺼보십시오, 주인님. 너무
어.
저, 저 피가 없습니다.
신납니다, 주인님.
피가 없습니다.
아.
주인님 가진 게 없습니다. 주인님 저희 탑 쓰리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럼, 그럼 탑 쓰리 안에 들어가야 돼. 이 추,
들어가야 됩니다.
아, 그렇죠, 주인님.
예.
추노꾸지?
근데 저 먼저, 먼저, 먼저 죽은 게 사람입니까, 저게?
어. 사람 새끼 아닌 것 같아요.
주인님, 이, 이사장 저 새끼가
응.
사람 새끼 아닙니다.
시끄럽게 하는 바람에 사플이 안 들려서 그렇습니다, 주인님. 그거 알아주십시오, 주인님.
어허.
주인님 이 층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하나 개피.
와이자 이 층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주인.
어허.
존나 시끄럽게 했습니다, 주인님.
사람 새끼 아닙니다, 저거.
주인님 기절시켰습니다. 주인님.
역시 잘해, 잘해.
그래.
막내가 잘해.
아, 역시 좋았어.
와이지 와이자 이 층 기절시켰습니다.
막내 잘했어.
주인님.
잘했어. 역시 우리 막내구나.
잘했어. 삼, 삼 킬 가야 된다, 삼 킬
강태찡.
좋았다.
가야 된다. 탑 쓰리 가야 된다. 저 있다.
좋았다. 잘했다.
예, 주인님. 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오졌다. 주인님, 주인님, 전 죽었지만 주인님 화면 보고 있습니다, 주인님.
음. 그럼, 그럼, 그럼. 잘하고 있어.
예, 주인님 화면 보면서
그 주인님, 저, 저 당연한 거 말하는 거는 사람 새끼입니까?
저기 어디 나오는지 제가 주인님 봐드리겠습니다, 주인님.
네, 당연한 거 주인님 말해야지.
그럼, 그럼. 잘하고 있어.
딸랑딸랑, 딸랑딸랑.
주인님 주인님.
잘하고 있어. 어.
주인님 주인님 와이자 이 층에 아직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주인님.
어.
주인님 대가리가 굉장히 섹시해 보입니다, 주인님.
이제 있습니다. 근데 일단
이뚝 대가리.
그럼, 그럼, 그럼.
<laughs>
주인님 대가리도 존나 섹시할 것 같습니다, 주인님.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어머, 어머, 저 새끼 저거 입 계속 놀리는 거 봐, 저거, 저거, 저거.
주인님 대가리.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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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새끼 저거. 죽어놓고 말 많은 거 봐, 저 새끼 저거. 뭐가 자랑이라고, 어머, 저 새끼 저거.
<laughs>
주인님, 저 새끼 저, 저 놓고 저 이긴 것 같이 얘기하는데 주인님 서열을 좀 바꾸는 것 같습니다, 주인님.
아, 아,
그럼,
돈
아, 아닙니다, 형님.
그럼.
좀 내주십시오, 주인님. 저
어허, 그거는 너가,
형님 존경합니다.
건방진 놈의 새끼 저.
너가 정리해야 되는 거야, 너가. 너가 추노꾼이기
형님 존경합니다.
주인님, 팀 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주인님.
때문에. 어허, 안 돼. 탑쓰리 가야지.
아닙니다. 저, 아니죠.
기강을 세우기 위해서 저 새끼 조져야 됩니다, 주인님.
탑쓰리 가야 한다.
팀 킬 조져야 됩니다, 주인님.
아닙니다, 형님.
저 새끼, 주인님.
제가 형님을 아낍니다.
어.
제가 형님을 아끼고 경조 존경합니다.
저 구란 새끼, 저 지 불리할 때만 좋은 말 합니다, 저 새끼.
오!
저
아,
맞아.
안 됩니다,
주인님 와이자 이 층에 아직
아닙니다.
주인님.
있습니다. 주인님.
뭐라는겨?
주인님, 와이,
뭐라,
주인님
저기 있다고 합니다, 주인님,
뭐라는겨?
와이자 이 층에 아직 있습니다.
아직.
어디 이 층?
어, 그래.
Y자 이 층에 있습니다, 주인님.
잡아, 잡아야지, 그러면은.
그렇지, 잡아야지.
어,
어.
주인님, 막내 수류탄 족같이 갑니다.
잡아야지.
어디 이상한 데다 가야죠,
<laughs>
하.
주인님.
그, 그래서 족밥 땡겨. 알면서.
주인님 이 층에 개 많습니다.
꼴찌는,
주인님.
오케이.
아, 주인님.
꼴찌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오케이.
어.
내가 할게. 드릴게.
뭐야?
뭐야, 이거.
주인님 수류탄 못 터지겠.
아, 피가.
주인님.
그 오디오가 자꾸 비는 것 같다고.
어이가
주인님 이 층에 이 층에
누가, 누가 빕니까,
안 밉니다.
주인님 이 층에
주인님?
전하!
누가 빕니까?
제가 오디오를 담당하도록
주인님 하나 기절시켰습니다.
주,
주인님. 주인님 이 층에 와이자
하겠습니다.
주인님, 저딴 오디오 저거.
기절. 주인님
저
제가
주인님 와이자 이 층에 기절.
미친 새끼 저 오디오를 꺼주십시오, 제발, 주인님.
오디오를 담당하도록.
주인님 와이자 이 층에 기절.
그러면 제가 오디오 안 비게 계속 아가리를 떨겠습니다, 주인님.
다른 오디오는 필요 없습니다.
와.
주인님 이 층에 한 마리 더 기절.
전하!
어디에?
저 새끼 너무 시끄럽습니다,
어디에 있다고?
제가
와, 싸!
이 층에 그 방, 이 층에 그 방, 아니
주인님.
오디오로.
뭐?
주인님 주인님 거기 개 많습니다. 주인님.
저 새끼 아가리가 너무 텁니다, 주인님.
어디에? 어디에? 와, 사프란데!
여기 바로 아 주인님 주인님 바로 아랫방.
어디? 아랫방, 요 있단다.
아랫방입니다. 그 방입니다. 그 방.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딘데?
주인님, 오른쪽에 또 있습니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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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네, 네.
빨리 노예, 노예!
아이고, 아이고,
만져! 만져, 던져!
주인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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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왔습니다, 주인님!
거예요.
주인님, 제가 왔습니다!
전하.
와, 형님 다 필요 없습니다, 주인님! 제가, 제가 살렸습니다, 주인님!
와,
아닙니다. 저 새끼 주인님.
주인님, 제가 살렸습니다!
저 새끼가 죄인입니다.
백 개 받으려고 저 아부 떠는 새끼, 저 새끼를 제발 보내주시옵소서.
얼마나 존버했으면, 얼마나 존버를 했으면은, 얼마나 존버를 했으면은
제발 주인님.
주인님,
지금까지 막내가 살아있습니까?
아잉 전하, 아잉 전하, 저 새끼 때문에 못 살겠습니다.
얼마나 존버를 했으면은 저게 사람 새끼입니까? 얼마나 존버를 했으면은, 얼마나
저보다 더한 아가리는 처음 봅니다, 주인님. 저 미친 새끼를 좀 보내주십시오, 주인님.
진짜 죽여주시옵시오. 저 새끼 얼마나
죽여볼 것도
주인님, 여기.
존버를 했으면, 존버를 얼마나 했으면 막내 새끼가 살아남았습니까?
없으면서 말은 존나 많습니다.
주인님, 제가 기절 다, 주인님, 진짜 제가 기절 계속 시켰습니다.
살아남았습니다.
이건 인정해 주셔야 돼요.
존버를 얼마나 했으면, 존버를 얼마나
존버가 아니라,
주인님,
했으면 저만 아직까지 살아있습니까?
주인님, 제가 킬 계속 킬게.
저 새끼를 제발
이거 말도 안, 말도, 말도 안 됩니다, 주인님.
미치겠습니다.
죽여주시옵소서.
말도 안 됩니다, 주인님. 저건 억지입니다, 주인님.
죽여야 됩니다. 어디 막내가 아직까지 살아남는단 말입니까?
형님, 이거 형, 형제 모함입니다, 주인님.
주인님, 저 미친놈 아가리를 좀 제발.
진짜로
칠 탄이었어!
주 육 배율,
칠
호응해 주시기
주 육 배율.
탄이었어! 칠 탄이.
바랍니다.
아, 어, 어떤 거 말입니까? 칠탄 말입니까?
하늘과 신만
칠 탄!
없다는데
있다면 저 새끼
칠탄 여기 있습니다. 칠탄 여기 있습니다.
어떤 걸 하고
칠 탄!
아가리를 조질 수
있습니다.
칠 탄!
있습니다, 주인님.
힐템이,
칠탄 뒤에
제발.
칠
뿌렸습니다, 주인님.
힐템이
탄!
어, 주인님,
없다는데,
아가리! 아가리!
옵니다, 옵니다.
안 들려! 안 들려!
힐템이 없는데,
아가리! 아가리!
칠탄 버렸습니다.
칠 탄 내놔, 칠 탄!
칠탄 여기.
어디? 어디 있어?
칠탄, 칠탄 여기 버렸습니다, 여기.
여기. 오케이. 잘했어.
제 시체에 있습니다. 제 시체.
여기, 저기 있어, 저기 있어.
푸시 중, 푸시 중.
그럼, 그럼. 그 사플이 전혀 안 되거든요.
어, 포 왔습니다, 주인님!
들어갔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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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주인님.
주인님
주인님!
잘하셨습니다, 주인님. 너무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주인님 멋있었습니다.
섹시했습니다.
주인님 플레이 멋있었습니다.
섹시했습니다.
너무 까비입니다, 주인님.
너무 잘하셨습니다.
너무 아까웠습니다, 주인님 방금.
너무 잘했습니다.
아,
아이, 추노가 던져가지고, 추노가. 어, 누가 죽는데?
아닙니다, 주인님. 던진, 던진 적 없습니다, 주인님.
응.
딸랑딸랑.
어, 누가 <laughs> 죽어요?
죽을랍니다. 저 노예 죽을랍니다. 저 노예 죽을라고 하옵니다.
누가 죽어? 누가 죽어? 어,
진짜 노예가 뒤질라고 하옵니다. 전하.
갈 때가 되었군. 갈 때가 되었어.
주인님, 저 새끼 말이 너무 많습니다.
저러다가 죽습니다. 죽으라고 합니다.
주인님, 주인님, 근데 이거 언제까지 합니까? 피, 피 나올 것 같습니다, 주인님.
아, 그 이거 막, 그 이거, 그 이거 막판 하자, 막판.
적당히 하십시오. 부탁드립니다, 주인님.
치킨 먹자, 치킨.
오케이, 주인님.
알겠사옵니다.
그래, 그래.
주인님, 감사합니다.
어,
주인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가리 피 나올 것 같습니다,
주인님이 노,
어, 어.
주인님.
주인님이 노예를 살리고 있습니다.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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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야,
주인님, 투표도 마지막으로 끝내는 겁니까, 주인님?
어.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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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표도 이번에
그럼,
예, 주인님
마지막으로.
주인님, 이번
감사합니다.
그럼.
판에 그래도 끝까지 제가
주인님.
알겠습니다.
애들 기절시키고 살린 건 접니다, 주인님.
어.
너는 니, 니 모가지나 살리세요.
안 죽었습니다.
니 모가지나 살리세요. 그래갖고 중계하겠습니까?
아,
어,
아, 오늘 중계 못할 것 같습니다. 오늘 중계 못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휴밖에
아니, 이 대 오 홈런 칠 때, 오, 이 대 홈런 칠 때 해야 되지 않습니까? 어, 한번 보여주십시오. 이 대 홈런 칠 때 어찌하는지.
이대요.
주인님!
죽어.
죽을라는데. <laughs> 죽을라는데.
어, 어, 어.
저 새끼 말이 너무 많습니다. 주인님, 제발. 시청자 여러분들 제발 참고해 주십시오.
어.
주인님.
어, 예, 탑쓰리!
제발.
탑쓰리 미션 있어.
제발.
탑쓰리 미션. 오디오 안 비고 하면 돼요.
오케이, 막판입니다, 주인님.
예, 이제.
오디오 막판 비제. 주인님, 그러면 왜 갑니다?
알겠사옵니다. 전하.
하틴, 주인님, 하틴, 하틴 가십시오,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주인님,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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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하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저희 어디를 어디 어디 내립니까?
하틴 가겠습니다, 주인님.
하틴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좀 들으세요, 제발.
<coughs> 화이팅 갑니다, 화이팅, 화이팅.
하틴 갑니다, 하틴, 주인님.
나 화이팅, 화이팅이라고 합니다.
어, 하틴 가자고 했는데 혼자서
화이팅이라고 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막내 귀때기 미친 것 같습니다, 주인님.
화이팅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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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귀때기에 야구 백맹이 박은 것 같습니다, 전하.
어?
귀때기에 야구 빠따 박았나
화이팅,
아, 예.
봅니다.
주인님, 저 새끼 아가리 좀 제발 좀 해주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알았어, 올려줄게.
전하.
주인님.
귀때기에 야구 빠따를 박았나 봅니다,
알았어, 올려줄게.
형들이 너무 시끄럽습니다, 주인님.
전하.
이러다가 진짜 탑쓰리 못 들어갑니다, 주인님. 손절해야 됩니다, 주인님, 이거.
주인님, 저 새끼 진짜 조져버리고 싶습니다, 주인님.
갈 때 지금 목에서 피가 나고 있습니다.
제발, 빨리 조용히 좀, 제발.
주인님, 진짜 이거 큰일
저는 오디오를
주인님, 저 새끼 방송 내일 안 하려나 봅니다.
납니다.
저 새끼 미친 새끼입니다, 주인님.
오디오를 위해서 제가 최선을 다하고 가 있습니다.
내일은 없는 새끼, 미친 새끼, 주인님. 저런 놈입니다,
주인님, 화틴 아무도
여기 아무도
주인님.
없습니다. 화틴 뿌립니다.
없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주인님, 화틴 뿌리. 주인님, 화틴 뿌리.
주인님, 하틴 풀입니다.
주인님, 화틴 뿌리. 화틴 뿌리,
주인님, 먹고 싶은 거
좋아.
화틴 뿌리,
편하게
말씀하시면
화틴 뿌리.
드십시오.
바로 갖다 드리겠습니다.
아, 하나 왔어요.
주인님, 화틴 뿌리. 주인님, 화틴 뿌리.
하나 왔어.
스나!
하나 왔다고.
화틴 뿌리, 화틴 뿌리.
스나 들고
화틴
하나 왔.
와! 스나 들고 와, 스나.
뿌리, 화틴 뿌리. 쓰나, 쓰나, 쓰나.
하나 어디냐, 하나.
오케이.
하나 오른쪽에, 오른쪽에,
걸어갑니다.
하나, 하나.
오른쪽에, 오른쪽에.
네 오른쪽에 집으로 갔니, 어디로
어딥니까, 어딥니까?
칠십 방 이 방향.
갔니?
지자 옆에, 지자 옆에 한, 한 놈 내렸어.
진짜 옆에?
저기다.
제, 제 옆에 말입니까?
오케이. 오케이.
어, 있다니까.
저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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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네 옆에 내린 것도 안 보면 어떻게.
저, 저 걸어간다, 걸어간다, 걸어.
이번 판 탑쓰리 가야 돼.
걸어간다, 저 새끼 걸어간다.
오케이. 글로 갈게.
예.
야, 빨리 와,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바로 앞에 있어.
어디? 빼고, 빼고!
가고 있다. 가고 있다. 그 총 들었다. 총 들었다. 총 들었다.
오케이.
행님, 그 죽는데.
야!
죽는데. 총 들었다. 총 하나 더 있다.
잘했어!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어디, 어디?
두 대, 두 대, 두 대, 두 대, 집 앞에, 집 앞에, 두 대.
밖에, 밖에. 밖에. 행님, 내 총알 없다.
어디, 어디?
총알 없다.
어디?
행님, 내 총알 없다.
어디?
밖에, 집 밖에 만난다.
밖에, 밖에, 밖에.
그만 개피, 그만 개피.
주인님, 밖에, 밖에, 개피.
오케이, 오케이!
행님, 내 총알 없다.
가! 기절, 기절!
총알 없다. 총알.
기절! 숨어 있어!
나이스, 나이스!
총알!
주인님 컷했습니다, 주인님.
잘했어.
주인님, 커, 커.
또 있습니다.
잘했어.
내가 같이 따라갔대! 내가 같이 따라갔대!
주인님, 주인님, 제가 밖에서
어,
어.
어머사기 오지게 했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어, 어, 어.
주인님 스크스, 주인님 스크스 있습니다, 스크스. 주인님 스크스.
스크스 안 써, 안 써. 줘도 안 써.
딸랑딸랑, 주인님. 주인님 여기 있습니다, 스크스.
주인님, 주인님.
오탄이
주인님 삼백까지
안 써, 안 써.
없다, 오탄.
껴주십니다, 주인님.
사배 좋아, 사배.
삼백까지.
자, 사배
좋아, 좋아.
삼백까지요.
찾아오겠습니다, 주인님. 사배 찾아오겠습니다.
그거, 주인님!
아, 스크스 안 먹어.
방금 전에, 방금 전에 적을 맨
스크스 안 먹어. 어.
주인님!
처음에 발견한 건 좋습니다, 전하!
주인님.
씨발, 뭐 이렇게 가리는 게 많습니까, 주인님!
제가, 제가, 제가 적을 먼저 발견하고 싸웁니다, 전하!
주인님, 가리는 게 너무 많습니다. 그냥 처먹지, 주인님.
주인님이 고급 식단만 쳐드시옵니다, 전하.
<laughs> 손잡이가 없다, 손잡이.
주인님.
이래 뚜껑.
아, 제 쪽에, 제
주인님, 엄지 그림이라도 괜찮습니까, 주인님?
그럼, 그럼.
쪽에 손잡이 있었습니다. 저 새끼 때문에 못 먹고 왔습니다,
주인님, 이 집 제가 털었습니다, 주인님.
그럼, 그럼.
주인님.
주인님, 주인님, 엄지 그림 가져갑니다, 주인님, 주인님.
전하!
주인님, 제발 저 새끼 아가리 좀, 주인님,
전하!
주인님, 주인님.
저 새끼 제발
엄지 그림
주인님
아가리 좀.
가져갑니다, 주인님.
맨 처음에 적을 발견한 건 저희옵니다.
주인님, 주인님. 엄지 그림 가져가겠습니다,
제발 주인님, 저 새끼 아가리 좀.
제가 아니었으면은 지금 살아남지
주인님, 저 새끼.
괜찮습니까, 주인님?
못하였습니다, 전하.
뚝배기 있으십니까, 주인님? 주인님, 사배 찾았습니다,
제가
주인님, 저 새끼 존나
주인님.
주인님 손잡이를
시끄럽게만 하고 너무 재미없습니다,
주인님. 와, 주인님 뒤에!
드리겠사옵니다.
주인님.
어디, 어디? 저기 있어!
주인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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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바닥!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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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뒤.
어디, 어디? 아가리, 아가리! 어디, 어디? 어, 여기, 여기, 뒤에, 뒤에.
뒤, 담 뒤, 담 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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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
뒤에 담 뒤. 안 돼, 주인님!
고춧가루 당한다. 빨리. 거기, 거기, 거기. 앞에, 앞에. 팔십오. 그렇지, 그렇지. 하나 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주인님, 기절!
저기요, 저기.
주인님, 하나 더!
벽.
하나 더, 하나 더!
정신 챙겨. 왼쪽, 왼쪽.
수청지.
고춧가루 뿌린다.
바로 갑니다.
아, 주인님! 주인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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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아, 주인님!
내가 살린다. 내가 살린다.
제가 주인님 살리려고. 제가 살리려고 주인님 몸 던졌습니다, 주인님.
내가 주인님 살립니다. 주인님, 제가 살리겠습니다. 제가 잡았습니다.
주인님!
죽고 나서 말만은 필요
주인님!
주인님!
없습니다.
망구형 파밍하고 있습니다, 주인님!
파밍하고
주인님!
주인님, 제 시체,
있습니다.
주인님
제 시체 너무
저는 주인님을 살리고 저 새끼는
드리려고 파밍하고 있습니다, 주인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주인님.
와, 오늘 귀 터질 것 같아, 여러분들. 귀 터질 것 같아. <laughs> 어이구, 시끄러워, 어이구, 시끄러워. 귀 터지겠네.
제가
살리려고 제가 몸 한 마리
걱정하지 마십시오. 다 주인님
드렸습니다.
잡고 제가 주인님
겁니다.
그래,
주인님
한 마리 잡고 제 몸
주인님,
그래, 그래.
손잡이를
던졌습니다, 주인님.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말씀하십시오.
제가
주인님 다 드립니다.
그래, 그래, 그래.
드렸습니다.
적도 제가 찾았습니다,
주인님.
그래, 그래.
주인님.
잘해, 잘해.
적도 제가 찾았습니다, 주인님.
그래, 그래, 그래.
다 주인님 드리옵니다. 주인님
소주님,
그래, 그래.
걱정하지 마십시오. 주인님.
그래, 그래, 그래.
아마 이제 형들이 있으니까 형들이 꼭 탑쓰리 안에 데려가 줄 겁니다, 주인님.
딸랑딸랑.
제가 한 몸 던져서 주인님 살렸습니다.
주인님, 구상 필요하신 말씀하십시오.
응.
주인님, 여덟 개 있습니다.
다, 다 없어.
주인님.
조끼도 없어. 자, 조끼.
붕대
주인님 여기 있습니다. 주인님.
주인님, 제가
오케이.
자,
조끼.
죽었습니다.
이걸로 가르치십시오.
주인님.
어, 오케이. 배율 없고, 손잡이 없고.
아,
손잡이 아까 드렸습니다, 제가.
응.
수직 드렸지 않습니까? 그 먹고
어.
어, 주인님 저 새끼 화냅니다.
나서 먹게 하시,
주인님, 주인님 저 새끼 지금
어.
죽고 나서 먹게 하시면 안 됩니다.
졌다고 화냅니다. 주인님. 저 새끼 졌다고 화냅니다.
너는 파밍하지 않았습니까?
주인님.
내가 주인님 살리는데 행님은 파밍하지 않았습니다.
주인님 다 드렸습니다. 주인님 다 드렸습니다. 아가리 아가리 다 드렸습니다. 주인님. 주인님 제가 먹어서 다 줬습니다.
전하, 제가 잡았습니다.
주인님 기억해 주십시오.
전하, 내가 잡았습니다.
주인님. 주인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주인님.
전하.
주인님, 제가, 주인님, 제가 한 번 젖었습니다, 주인님. 주인님 살리려고 제가 몸 불사질렀습니다, 진짜로.
그 입으로 던졌답니다. 집으로 던졌답니다. 저런 새끼 매우 쳐야 합니다.
제 한 몸
집으로 이번 판
그렇습니다. 주인님 저,
던졌다는 겁니다.
던졌답니다.
주인님 살리려고.
저거 저거 쳐야 됩니다. 무지 쳐야 됩니다.
주인님 고춧가루 뿌릴까봐.
주인님.
집으로,
주인님.
주인님 고춧가루 뿌릴까봐.
집으로 이번 판 던졌답니다.
충신일세.
제가 한 마리 잡고 제가.
집으로 이번 판 던졌답니다.
충신이요, 충신. 충신이요. 그럼, 그럼.
아, 감사합니다, 주인님.
집으로 이번 판 던졌답니다.
응.
저보고 충신은
집으로 이번 판 던졌다 했습니다.
노인네가 자꾸 오디오가
제가 고춧가루
주인님 저 미친놈
빈다고.
대신 나간
주인님.
어, 어,
겁니다.
주인님 군조 먹었습니다. 주인님 군조 드리겠습니다.
어.
이따가 저한테 오십시오.
그럼, 그럼, 그럼.
주인님.
그럼. 너,
군조 이때까지 제가 드렸습니다.
예, 주인님.
전하.
아닙니다. 그전판 구조 제가 드렸습니다.
막판에 드리는 군조가 최고입니다.
군조
주인님.
주인님.
이때까지 제가 드렸습니다.
막판가 최고입니다.
그전판 구조는 제가
근데 우리
주인님.
드렸습니다.
알아주십시오.
제가 드렸습니다.
주인님.
아닙니다.
전하.
주인님 이렇게
아닙니다.
이때까지 제가 드렸습니다.
시끄럽게 하다가 전 옆집에서 쫓아올 수도 있는데도 아가리를 털고 있습니다. 주인님 알아주십시오. 주인님.
나도 옆집 있습니다. 전하. 옆집은 나도 있습니다. 전하.
주인님.
윗집, 윗집 아랫집 다 있습니다.
주인님 알아주십시오. 주인님.
아,
저 옆집에서 쫓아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쫓아옵니다.
주인님 옆집이 저희 방송도 봅니다. 주인님 알아주십시오.
밑에 집에서 방송을 본 적이 있습니다.
주인님.
전하.
주인님 저딴 새끼 말은 신경 쓰지 마십시오. 주인님. 주인님 가셔야 되옵니다. 주인님 가셔야 되옵니다.
가셔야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가셔야 됩니다.
뚜껑이 안 나온다, 뚜껑이.
주인님 다리 쪽으로 오십시오. 주인님.
뚜껑이 없다, 뚜껑이.
뚜껑 여기 이 뚜껑이 많습니다.
주인님 주인님.
이 뚜껑이 많습니다.
주인님 저도 일주기입니다.
여기.
주인님. 주인님 음료수 필요하신 말씀하십시오. 다섯 개 여섯 개입니다. 주인님.
그럼, 드링크 없어.
내가 필요합니다.
드링크 없어.
나도 필요합니다.
저 새끼는 안 줍니다. 절대 절대 안 줍니다.
그래, 맞아. 전화는 남자잖아.
와.
뭐, 공주마마 이런 걸로 해야지.
주인님, 저는 전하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그,
주인님, 저는 계속 주인님이라 했습니다.
마마! 공주마마!
주인님.
저 새끼는 말이 없었다는 것은 오디오가 비었다는 말이 옵니다. 전하.
주인님 저 새끼 진짜 말이 너무 바뀝니다. 주인님 저런
감사합니다.
쳐야 합니다.
간신배 같은 새끼.
주인님 왔지요?
저런 간신배 죽여야 합니다.
전생에 저 새끼는 간신이었습니다. 이완용 같은 놈입니다. 저런 놈은 이완용입니다.
그럼, 그럼, 그럼.
나는 빨아먹습니다.
주인님 참고하십시오.
제가 공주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십시오. 주인님.
제가 공주님을 기다리고 있사옵니다.
쟤는 저 새끼는 공주님 팔아서 나라 팔아먹을 놈입니다.
이 앞에 일 번
그럼, 그럼, 그럼.
주인님.
추노꾼은 맑은 에서
<laughs> 주인님.
저 새끼 나라 팔아먹을 놈입니다.
추노하고 있습니다.
주인님.
그럼, 그럼.
주인님, 근데 지금 형들이 주인님 버리고 혼자 다 자기장 안에 들어가 있어.
추노꾼은 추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인님.
나만 기다려 추노꾼 새끼는 런하고
옆에 보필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주인님
있습니다.
주인님.
저기 있나 없나 보는 겁니다.
사람 아닙니다.
주인님 걱정, 걱정하지 마십시오.
사람 아닙니다.
주인님.
옆에서 대신 총 맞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주인님.
주인이 제가 뚝배기 기다리고 있었사옵니다. 뚝배기 기다리고 있었사옵니다.
주인님 앞을 닦고 싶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주인님.
주인님.
저러다가 지가 딱 끼웁니다. 공주마마. 저러다가 지가 딱 끼웁니다.
주인님 잠시만요. 주인님 물 좀 먹겠습니다.
아, 아.
목이 너무 아픕니다.
어, 삼십 초. 그래. 삼십 초 아픈 거죠. 아우, 귀 터질 것 같아. 귀 아파요. 어우, 귀 아파. 어. 저 사람들은 마이크 끈지도 모르고 계속 말하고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어우, 귀 터지겠어. 어. 오디오가
주인님,
가고 있습니다.
빕니다. 오디오가
집 바닥에
오디오가
빕니다.
뛰어났습니다, 주인님.
빕니다.
에.
일어났습니다, 주인님.
주인님 저 하나만 주십시오.
먹고 오십시오.
그래요.
저 새끼 주지 마십시오.
주인님.
자, 이거 먹어.
주인님 하나만 주십시오.
저 새끼 주지 마십시오.
주인이
주인님 앞에 차 있습니다,
먹으면서 혼자 드시고
와,
주인님.
먹다 남은,
계십니까?
주인님이, 와, 주인님이.
먹다 남은 드링크 먹어.
아,
주인님 앞에 차 타고,
<laughs>
자,
아, 예.
와, 좋겠다.
자.
와, 부럽습니다.
와,
와,
어, 저기
앞에 차 타고 가겠습니다,
기분
드링크
와,
주인님.
뒤에
주인님, 저 안
좋습니다.
버렸는데.
먹습니다.
어, 어, 드링크 버렸는데 안 먹네.
에너지 드링크 버리고 갑니다. 주인님, 이사장님 에너지 드링크 버렸습니다.
어디, 어디?
오호, 정신 못
아,
안
챙기네.
저
먹었습니다.
아, 아, 먹고 갑니다.
정신머리 없는 새끼, 저런
먹고 갑니다. 먹고
어허.
새끼는 주인님 쳐내야 됩니다, 주인님.
갑니다. 먹고 갑니다. 먹고 갑니다. 먹고
와,
저 새끼는 쳐내야 됩니다, 주인님.
갑니다. 일 번은 박스를 하고 있습니다.
주인님, 주인님이 직접 화사하시는 모습이
혼자 쳐 달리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이
저한테.
주인님.
혼자서 마라톤 하고 있습니다.
모실 차 가지고 왔습니다, 주인님. 차
이
그럼, 그럼.
렌트했습니다, 주인님.
혼자서 마라톤 하고
그럼, 그럼.
차 렌트했습니다, 주인님.
있습니다.
오십시오, 주인님.
전하.
빨리 타십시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저 새끼 냅두고 가야 됩니다, 주인님.
그럼, 그럼, 그럼.
걸어와, 이 새끼야!
그럼.
저, 저
<laughs>
주인님, 저 새끼 걸어와야 됩니다,
사람 아닙니다.
주인님, 근데 자기장 코앞입니다,
주인님. 정신 차려야
우리는
주인님.
됩니다, 저 새끼.
탑쓰리 가야 되는데, 탑쓰리 가야 되는데 저를 버리고 가옵니다.
저 새끼 걸어야, 저 새끼 버려야 됩니다, 주인님. 제가 이, 이수는 없으합니다, 주인님. 없이도 탑쓰리 살 수 있습니다, 주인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주인님.
저래놓고 지가 먼저 죽습니다.
아니, 주인님.
저래놓고 지가 먼저 죽습니다.
주인님, 저 능선에 세워있습니다,
전하.
주인님.
주인님.
지가
전화라고
잘하고 있어.
먼저 죽습니다.
합니다. 저 새끼 또 미쳤습니다.
주인님,
그래.
저 새끼 또 미쳤어요, 주인님.
주인님.
전화라고 했습니다, 저 새끼.
온유마마 지가 가고 있습니다.
저 대가리가 와리가리 하나 봅니다, 주인님.
운전밖에, 운전밖에 못하는 인간이, 운전밖에 못하는
<laughs>
주인님, 부트캠프,
인간이
주인님이 그쪽
부트캠프.
입만 쳐
살려있습니다. 그쪽 진짜
어, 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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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디,
살았습니다.
살려있습니다.
내디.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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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주인님! 주인님, 주인님, 주인님.
집에 있어.
집에, 집에 털려있습니다.
오케이, 확인.
결국에는 주인님을, 주인님을 사지로 몰았습니다.
확인, 확인. 확인, 확인.
사람 새끼 아닙니다.
주인님 몇 명 있었습니까? 주인님 몇 명 있었습니까?
한 명 봤어, 한 명.
두 명 이상입니다.
주인님.
두 명 이상.
오케이, 오케이, 확인.
어, 온다, 온다.
올라옵니다. 주인님 하나 올라옵니다.
둘 이상, 둘 이상, 둘 이상.
오케이.
거기 가, 감자 던지는데?
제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인님 피 터지고 있는데 추노꾼은 하는 게 없습니다.
아가리, 아가리! 주인님 한 명 또 붙었습니다, 주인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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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가고 있습니다.
예, 셋, 확인. 하나 기절! 아, 주인님, 하나 기절! 주인님! 집 뒤에 있습니다, 주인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조용히 해.
예.
사장님, 거기. 사장이요.
아, 뭐!
사장이요!
저, 저기 둘 다 있습니다, 주인님.
사장님 이거 해봐. 사장이요, 이거 해봐. 사장이요, 이거 해봐.
여기 하나 더 있다! 살리고 있어!
그 다음에,
어디,
살리고 있어!
주인님 바로
어디?
살리고 있어!
어디, 어디?
나가서, 나가서 오른쪽.
문 옆에, 문 옆에, 문 옆에! 뒤에, 뒤에, 문 앞에!
오른쪽, 오른쪽.
옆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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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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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
아,
주인님 너무 잘하셨습니다.
주인님, 아, 너무 아쉽습니다, 주인님.
주인님, 그래도 주인님이기 때문에 영롱하였습니다. 전.
그 다들
저는 사장형의 화면을 보았습니다, 주인님.
그 노예들이 노예들이 너무 바쁘다 하니까.
옆치기에서
아이고 키티 징징자라 지리지리자 노래 빨리 노예들.
진진자라
진진자라 진진자라 진진자라 진진자라 진진자라 진진자라.
진진자라 진진자라 지리자 어 진진자라 지리자 어 진진자라 지리자. 여기는 막을 야 잠깐만요. 됐어요. 제가 제일 먼저 했어요. 제가 제일 열심히 했어요. 맞아요.
<laughs> 그럼 다들 투표하세요, 여러분들. 투표. 투표 결과.
아, 캐리께서
네. 투표하세요.
캐리께서 또
자, 투표 결과 발표됩니까, 주인님?
네, 투표하세요.
진진자라 지리자 투표하세요.
투표하세요.
투표해요.
투표하세요. 투표하세요. 투표하세요.
투표해요.
주인님, 나옵니다.
기호 이 번 이사장이에요. 투표해요. 투표해요. 기호 이 번 이사장이에요. 투표해요. 투표해요.
어, 한 명 골라야 돼. 투표하세요.
주인님
투표하세요.
진짜 이거 하나만 알아주셔야 됩니다, 주인. 주인님, 진짜 이거 하나만 알아주셔야 됩니다.
그럼요, 투표하세요.
아이고, 뭐야?
투표하세요.
아이고, 다정이님 천육백십 번째 팩아이 딱요키님도 백 장 맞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투표하세요, 투표.
아, 이거 설기형 팩.
아이고, 키형님. 아이고, 키형님 백 개. 아, 이거, 이거 그거야?
어, 그거. 탑쓰리 못 어, 탑쓰리 못 가겠지만.
어, 그거? 오디오 안 비게? 못 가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확인.
자, 투표 이제 공개할게요, 여러분들. 갑니다.
기영님 백 개 감사합니다.
갑니다.
네, 이거 삼백 개, 삼백 개입니까? 이거 삼백 개입니까?
네, 삼백 개 빵. 삼백 개 빵.
아이고!
아이고, 다정이님.
아이고.
아, 다정이님 백 개.
나이스.
아유, 나있다.
아이고, 다정이님 백 개 통금 백 개 딱휴.
아유, 다정이님 백 개 나있다.
투표 다 했어?
다정이님도 그거.
응. 다들 수고했다고 쏘시는 것 같아, 다정이님이.
아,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투표 끝나고 난 다음에 한 판 하시죠, 주인님.
아, 그래, 그래.
주인님.
나라를 살려요.
투표 끝나고 한 판 하시죠.
오케이.
그래.
백 개 감사합니다. Very nice 빠생이에요. 어머머, 어머머, 너무 좋아요. 백 개 감사합니다.
뭐, 뭐, 뭐,
그럼 이제 투표합니다. 공개합니다, 여러분들.
알겠습니다.
예, 주인님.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브금 쓰도록 하겠습니다. 브금
아, 징징자라 지리지리자 징징자라 지리지리자 징징자라 지리지리자. 아, 다정이님 감사합니다.
둔두두둔. 아, 진짜 한 표만 나왔으면 좋겠다.
갑니다. 공개.
공개.
갑니다. 갑니다.
투표 종료. 투표 종료. 투표 종료.
투표 종료. 이사장 일
오케이.
확인하시겠습니까?
등!
아!